엠에스지 아니고요. 엠에스디에스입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FE재해예방연구소의 이상훈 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MSDS 그리고 지에이치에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가장 많이 듣고 현장에서 경험했던 것이 바로 이 엠에스디에스였습니다. 안전관리 전문기관에 종사하시다 보면은 유관기관에서 점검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사업장에서 역으로 점검 받고 나서 그 결과표 같은 걸 저희한테 보내주겠죠. 왜냐면은 대행해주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결과표를 받아보면 시정명령, 뭐 시정지시 이런 내용들이겠죠. 그런 내용들 속에서 빠지지 않고 거의 단골로 지적사항으로 나왔던 것이 엠에스디에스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산업안전 자격증 취득하고 나서 현장 안전점검을 하는데 그때 이제 자주 듣고 배웠던 그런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가장 기초적이고 그리고 만약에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이 엠에스디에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엠에스디에스가 과연 뭐냐, 가장 중요한 게 용어 정의다라고 저는 항상 후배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가장 기본인데 이거를 놓치고 가는 경우에는 많이 헤매게 돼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엠에스디에스는 물질 안전보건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산업 현장에 가보면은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 엠에스디에스를 공급사로부터 받아서 비치하고 또 교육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공정마다 근로자들이 보기 쉬운 장소에 게시를 해야 되는 건데, 엠에스디에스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그래서 교육을 하다 보면은 좀 나이 드신 분 교육하다 보면 이제 교육 내용 잘 잊어먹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물어보면은 엠에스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식품 첨가물 제가 몇 번이나 엠에스디에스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지가 아니고 엠에스디에스다. 여러분 다 아시겠죠? Material Safety Data Sheet, 앞자 따가지고 엠에스디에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terial은 뭐죠? Material은 말 그대로 물질이죠. 그리고 세이프티는 우리 안전, 데이터 시트, 그래서 묶어서 안전보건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물질 안전보건 자료 이렇게 하는데 보통 명칭이 길기 때문에 엠에스디에스라고 줄여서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딱 한마디로 이 엠에스디에스를 요약해서 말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이 화학물질의 사용 설명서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해요. 이 화학물질을 취급함에 있어서 취급자들이 알아야 될 사항 열여섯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하다못해 청소기를 구입한다든지 휴대폰을 산다든지 하면 그 뒤에 뭐가 들어있죠?
예, 우리가 보진 않지만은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잖아요. 그 사용 설명서가 바로 이 엠에스디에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곧 엠에스디에스는 뭐다? 이 화학물질의 사용 설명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서 규정한 작성 항목이 있어요. 우리가 열여섯 가지 항목으로 공급자로부터 이 해당 물질을 우리 사업장에서 공급받아서 사용하거나 저장하는 경우에는 열여섯 가지 항목이 누락 없이 모두 포함된 자료를 엠에스디에스라고 하는데, 그를 공급처로부터 받아서 우리가 비치를 하시고 교육을 하셔야 된다. 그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SDS 구성 항목 열여섯 가지를 잠깐 볼게요. 우리가 어차피 이 화학물질을 제조하거나 또 외부에 파는 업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 이런 것이 있다라고만 보시면 되고, 혹시라도 화학물질을 제조해서 다른 사업장에 제공하거나 판매하는 경우에는 이 엠에스디에스를 제조사에서 작성하고 공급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MSDS 구성 항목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세부 사항은 스킵합니다. 대략 이런 거다라고 생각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화학 제품과 회사에 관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일 번부터 십육 번 사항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순서가 이 순서대로 일 번부터 십육 번대로 여러분들 사업장에 비치되어 있는 엠에스디에스를 보시면은 그 순서대로 구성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열여섯 가지 구성 항목과 순서는 고정이 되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화학 제품과 회사에 관한 정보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유해성, 위험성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구성 성분의 명칭 및 함유량, 네 번째로는 응급처치 요령, 다섯 번째로는 폭발 화재 시의 대처 방법, 여섯 번째로는 누출 사고 시 대처 방법, 일곱 번째로는 취급 및 저장 방법, 그리고 나머지 팔 번부터 열여섯 번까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전 환경 측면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몇 번이다? 네, 구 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화학물질의 인화점, 뭐 발화점, 폭발 하한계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나오거든요. 물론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관리자로서 특히 중요한 것이 이 구 번 물리화학적 특성을 잘 아셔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에이치에스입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던 것은 엠에스디에스고요. 두 번째로 설명드리는 것은 지에이치에스인데 Globally Harmonized System입니다. 그래서 화학물질을 분류하는 데 있어서 세계적으로 통일된 규격을 갖자. 각 나라마다 별도로 독자적 규격을 갖지 말고 통일된 규격으로 서로 합의를 해서 공통적으로 사용하자, 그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백이십 볼트 돼지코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해외에서는 백십 볼트 십일자로 돼 있는 그 콘센트를 쓰는 것처럼 각 나라마다 각기 다른 그 규격이 있는데 이것을 하나로 합치자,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실예로 충전하는 포트를 보시면은 제각기 다 달랐잖아요. 뭐 유에스비 A 타입도 있고 B 타입도 있고, 그런데 요즘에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통일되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보면은 각기 규격이 다르다 보니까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낭비가 심하잖아요. 그렇죠? 세계가 이제 harmonize, 이 조화를 이루어서 통일된 규격으로 나아가자. 그 부분이 바로 합의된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학물질 분류 및 표시에 관한 세계 조화 시스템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에이치에스는 하나로 통일되는 규격을 갖자. 화학물질 관련 분류에 있어서 하나로 통일된 규격으로 우리가 상호 합의해서 사용하자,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공통된 표시 그리고 공통된 자료를 봤을 때 이 화학물질이 어떤 화학물질이고 어떤 위험성을 가지고 있으며 통일된 규격으로 우리가 이 문구를 봤을 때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classification, 그 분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무리 제가 떠들어봤자 그 한번 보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그 그림 문자 표시를 보시면은 이 왼쪽에 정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그림 문자가 돼 있죠. 이것들을 이제 오른쪽에 마름모로 돼서 그 테두리를 적색으로 명시를 하고 그 안에 이제 세부적으로 그 신호어라든지 그림 문자를 넣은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오른쪽에 그림을 사업장에서 쓰고 있죠. 그리고 이런 그 경고 표지를 여러분들이 곳곳에서 보셨을 겁니다. 혹시라도 왼쪽 그림을 보고 계신다 그러면은 이거 옛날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지에이치에스에 따라서 통일된 규격의 안전보건 표지를 부착하시라라고 지적을 해주셔야 됩니다. 국내 GHS 시행은 그 노-, 고용노동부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서 우리가 단일 물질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도 칠월 일일자로 시행이 됐고요. 혼합물질은 십삼 년도요 칠월 일일에 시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주요 변경 내용이 뭐냐? 화학물질을 유해 위험성으로 분류를 하는데 그 기준과 유해성 위험성 분류를 보다 세분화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 열여섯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 이제는 현행 스물여덟 가지로 분류를 한다. 디테일하게 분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좀 전에 봤던 그 그림 문자 아시죠? 그림 문자가 수정이 됐습니다. 전에 있던 것은 좀 촌스럽죠. 시각적으로도 바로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개정된 이 GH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마름모꼴로 테두리로 변경해서 누구나 쉽게 위험을 인지하고 안전하게 화학물질을 취급할 수 있도록 그런 경고 표지로 변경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화학물질의 용기 및 포장의 경고 표시가 변경이 됐고요. 네 번째로는 양식이 수정되거나 MSDS 일부 항목의 순서 및 내용이 수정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지금 여러분들 사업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엠에스디에스나 이 경고 GHS 시스템은 변경된, 그러니까 최신화된 그 자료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사업장에 점검 나가보면 기존 구법에 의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다만 지나가는 탱크로리에 법이 개정되기 전에 그 네모난 노란색 바탕에 그 경고 표지를 아, 부착한 탱크로리를 단 한 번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법을 한번 보죠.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 산안법 제백십 조하고 시행규칙 제백오십육 조를 보시면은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디에스와 관련된 법과 시행규칙 고시는 이 아래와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하시려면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엠에스디에스를 그러면 작성을 해야 되는데 작성 대상이 뭐냐? 그래서 첫 번째로는 단일 물질로 돼 있고요. 아, 가번 더 보시면은 물리적 위험성 물질이 있어요. 폭발성 물질, 인화성 가스, 인화성 액체, 인화성 고체 등등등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은 블로그 띄워놓을 테니까 내용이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은 뭐냐면은 MSDS 작성 대상은 모든 화학물질을 작성하는 것은 아니다. 제조하는 사업장에서 작성하는 것은 아니고 물리적 위험성 그리고 건강 유해성 물질 등등으로 큰 카테고리로 구분하는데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물질, 화학물질을 제조하는 사업장의 경우에는 엠에스디에스를 의무적으로 작성하고 어떤 실험을 통해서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그 소스를 가지고 이 엠에스디에스를 작성하고 판매하는 그 업체한테 다 제공을 해야 된다. 그 내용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가, 나, 다로 분류를 하는데 마지막 다는 환경 유해성 물질에 따라서 MSDS 작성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전에 큰 분류는 단일 물질이었죠. 자, 두 번째로는 혼합 물질이 있어요. 혼합 물질, 믹스처죠. 이 믹스처도 MSDS 작성이 되는데 그 작성 대상은 다음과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부적 기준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블로그에 작성 대상 그리고 기준 이런 고시들을 제가 올려놨거든요. 보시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작성 및 비치 등 제외 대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엠에스디에스나 지에이치에스를 백 퍼센트 모든 사업장에 작성하거나 비치하는 건 아니라고 했죠. 그 제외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SDS 작성 및 비치 등 제외 사항으로 열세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살펴보시면은 원자력 안전법에 따른 방사성 물질, 그 다음 약사법에 의한 의약품, 의약외품, 화장품법에 따른 화장품, 그리고 향정신성 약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농약관리법에 따른 농약, 사료, 비료 등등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학물질을 사용한다고 해서 그리고 그 화학물질이 설령 유해성이나 위해성이 있다 하더라도 제외되는 사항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타법에 의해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중복 적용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이 MSDS 관련된 것들은 여러분들이 각 사업장에서 적절하게 비치하시고 그리고 근로자분들한테 교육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한 산업 현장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